은마가 바뀌면 강남이 바뀐다. 서울 강남의 상징, 은마아파트 드디어 46살 만에 젊어집니다. 무려 49층으로요. 재건축만 30년 넘게 표류했던 은마아파트 드디어 강남에서 두 번째 초대형 단지로 환골탈태합니다. 기존 14층 4,424가구에서 무려 49층 5,893가구로 확대가 되는데요. 공원, 공영주차장, 개방형 도서관까지 들어섭니다. 대치동 학원가 교통난도 해결이 되며 저류조로 침수 방지까지 된다고 하네요. 이제 단순 아파트가 아니라 작은 신도시급 랜드마크로 바뀌는 거죠. 서울 최초로 공공분양과 공공임대도 포함해서요. 신혼부부와 다자녀 가정까지 특별 공급 계획 중이라 하네요. 벌써 가격은 고공행진 중이고요. 84제곱미터가 반년 만에 10억 넘게 뛰어 42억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은마가 바뀌면 강남이 바뀐다. 대한민국 교육 1번지 대치동의 새로운 상징을 기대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